결국 무혐의가 나오니까 상당히 여기에 대해서 그 수긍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이제 제기됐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어, 이 친구가 왜 그 당시에 신발하고 티셔츠를 갖다가 버렸느냐, 그 버리는 게 나왔었고요. 그리고 이제 아니 자기 그, 그 손정민 군의 집이 바로 사건 현장 바로 앞인데 왜 우리한테 알려주지 않고 강 건너 자기 집까지 가서 부모를 데리고 와서 따로 수색을 했느냐 하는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어떤 의혹들이 제기가 됐었죠. 어, 그리고 이제 또 시신이 발견되기 전에 이 그 A씨 같은 경우는 변호인을 갖다 선임을 한다든가 뭐 방금 얘기했던 뭐 기억이 안 난다든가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예, 유가족들은 지금 수긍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음, 네. 자, 그런데 검경의 수사와 판단을 믿지 못하겠다는 건 비단 고 손정민 씨의 가족뿐만이 아닌 것 같고요. 관련된 집회가 있었는데 첫날이 바로 오늘입니다. 이 사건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